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삼 년 이월 십사일 하상문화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버지니아의 성정 바오로 천주교회에서 제공하는 이 방송은 더블유비에스의 협조로 매주 목요일 저녁 아홉 시부터 두 시간씩 채널 삼십, 채널 팔백삼십을 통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먼저 정인준 신부님의 생활 속 성경 찾기가 방송됩니다. 오늘은 밴댕이 소갈머리라는 제목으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추기경 김수환 이야기는 소외된 이들에 대한 관심을 기울인 이야기를 들려주십니다. 퀴즈온 시간에는 서울 아현동 성당과 서울 오금동 성당의 대결을 보내드립니다. 이어서 라인 댄스가 방송됩니다. 이 시간 방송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